천년 전 한 왕조가 탄생했습니다. 외세의 힘 없이 최초로 통일을 이뤘고 몽골 제국도 꺾지 못한 자존심으로 세계가 코리아라 부르게 만들었죠. 팔만 대장경과 금속 활자로 문화 강국의 위상을 떨쳤지만 왕들은 서로를 죽였고 무신들이 권력을 빼앗았으며 결국 사백칠십사 년 만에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고려는 왜 무너졌을까요? 지금 그 충격적인 진실을 밝힙니다. 구백십팔 년 궁예의 폭정에 신음하던 백성들 앞에 왕건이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는 쿠데타로 권력을 잡은 뒤 고려를 건국했고 구백삼십육 년에는 마침내 후삼국을 통일하는 데 성공하죠. 특별한 건 이 통일이 외세의 힘을 빌리지 않고 순수하게 우리 민족의 힘만으로 이뤄냈다는 겁니다. 왕건은 고구려의 옛 영토를 되찾고 분열된 민심을 하나로 모으려 했습니다. 불교를 국교로 삼아 백성들의 마음을 모았고 청천강에서 영흥에 이르는 땅을 되찾았죠. 하지만 왕건의 가장 큰 고민은 따로 있었습니다. 전국 각지에 흩어진 힘센 지방 세력들, 즉 호족들을 어떻게 다스리냐였거든요. 이들이 반란을 일으키면 나라가 다시 쪼개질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왕건은 여기서 천재적인 방법을 생각해냅니다. 바로 결혼을 정치적으로 활용한 겁니다. 각 지방의 유력한 호족 딸들과 줄줄이 결혼해서 왕비만 아홉 명, 아들만 스물다섯 명을 두었죠. 여기에 더해 힘있는 호족들에게 왕씨성을 하사하는 사성 정책까지 펼쳤습니다. 이렇게 호족들을 하나의 거대한 가족으로 묶어버린 거죠. 또 기인 제도라는 걸 만들어서 호족의 자제들을 수도 개경에 머물게 했는데 사실상 인질로 잡아둔 셈이었습니다. 구백사십삼 년 왕건이 죽음을 앞두고 태조 훈요 십조라는 열 가지 교훈을 남깁니다. 그리고 장남 혜종이 왕위를 이어받았는데 이때부터 지옥이 시작됩니다. 수많은 왕자들 사이에서 왕위 쟁탈전이 벌어졌거든요. 혜종은 매일 밤 암살 위협에 떨며 잠자리를 옮겨 다녀야 했고 결국 극심한 스트레스로 서른네 살의 젊은 나이에 죽고 맙니다. 뒤를 이은 정종도 자리를 지키기 위해 반대파를 피바다로 만들었지만 그 역시 재위 사 년 만에 병으로 쓰러졌죠. 그런데 이때 역사를 바꿀 한 남자가 등장합니다. 그 다음 왕위에 오른 광종, 이 사람은 달랐습니다. 처음 칠 년 동안은 조용히 지내면서 호족들이 방심하게 만들었어요. 그러다 때가 무르익었다고 판단하자 폭풍 같은 개혁을 시작합니다. 억울하게 노비가 된 사람들을 양민으로 풀어주는 노비 안건법으로 호족들의 사병을 없앴고 학문으로 인재를 뽑는 과거제를 도입해서 무인 출신 호족들의 힘을 꺾었습니다. 광종은 자신을 황제라고 부르며 고려의 위상을 높였지만 말년에는 반대 세력을 너무 많이 죽여서 피의 군주라는 별명을 얻게 됩니다.
뒤를 이은 경종은 스물일곱 살에 요절했고 구백팔십일 년에 성종이 왕위에 올랐죠. 성종은 유교를 정치 이념으로 채택해서 나라의 기틀을 잡았는데 신하 최승로가 올린 시무 이십팔 조를 받아들이면서 고려의 각종 제도가 완성됩니다. 이제 고려는 안정기에 접어들었고 백성들도 평화를 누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곧 북쪽에서 거대한 위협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성종시대가 저물어갈 무렵인 구백구십삼 년부터 거란이 세 차례에 걸쳐 쳐들어옵니다. 당시 거란은 세계 최강 수준의 군대를 가진 나라였어요. 첫 번째 침입 때는 서희라는 외교관이 나섭니다. 거란이 고려와 송나라의 친분을 문제 삼자 서희는 천재적인 논리로 맞받아쳤죠. 우리도 너희와 교류하고 싶었는데 중간에 여진족이 길을 막고 있지 않냐. 그러니 우리가 여진족을 몰아내고 그 땅을 차지하게 해주면 너희와 잘 지내겠다고 말한 겁니다. 결국 서희의 담판으로 전쟁 없이 땅까지 얻어냈는데 이때 얻은 땅에 여섯 개의 성을 쌓아 강동육주라고 불렀습니다. 세 번째 거란 침입 때는 강감찬 장군이 등장합니다. 천십구 년 귀주대첩에서 거란의 십만 대군을 격파했는데 살아 돌아간 병사가 겨우 수천 명 정도였다고 하죠. 이 승리로 거란은 더 이상 고려를 건드리지 못했고 고려는 수십 년간 평화를 누리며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개경 근처 벽란도라는 나루터에는 세계 각국의 상인들이 드나들었고 아라비아 상인들을 통해 고려는 코리아라는 이름으로 세계에 알려지기 시작했죠. 고려는 이제 국제적인 강국으로 자리매김했고 경제도 문화도 꽃피우는 황금기를 맞이했습니다. 이 시기 고려의 문화는 정말 화려했습니다. 귀족들은 청자를 사랑했는데 특히 비색 청자는 하늘에 푸른 빛을 담았다며 극찬을 받았죠. 송나라 사신이 고려 청자를 보고 천하제일이라고 감탄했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고려 사람들의 연애와 결혼 문화도 독특했어요. 남자가 여자 집에 장가를 가는 서류부가제였는데 결혼하면 신랑이 신부 집에서 살았습니다. 딸도 아들과 똑같이 재산을 물려받았고 여성의 지위가 조선시대보다 훨씬 높았죠. 심지어 재혼도 자유로웠고 이혼한 여성이 다시 귀족과 결혼하는 일도 흔했습니다. 고려시대 귀족 여성들은 화려한 비단옷을 입고 긴 머리를 늘어뜨린 채 거리를 활보했는데 외국 사신들이 고려 여인의 아름다움에 감탄했다는 기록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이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백오십 년쯤 지나 십팔 대 의종 때가 되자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왕권은 땅에 떨어져 있었고 문벌 귀족이라는 새로운 지배층이 권력을 휘둘렀어요. 이들은 대대로 고위 관료를 배출하고 왕실과 혼인하며 세력을 키운 사람들이었죠. 인종 때는 이자겸이라는 문벌 귀족이 아예 왕위를 빼앗으려고 반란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또 서경파 묘청이 수도를 서경으로 옮기고 금나라를 정벌하자며 난을 일으켰지만 실패했죠.
나중에 일제강점기 역사학자 신채호는 이때 묘청의 난이 실패한 게 조선시대까지 사대주의가 이어진 원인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의종은 매일 파티를 열고 놀았는데 정작 무신들은 그 파티에 초대도 받지 못한 채 경비만 서야 했습니다. 쌓이고 쌓인 무신들의 한이 천백칠십 년 터져나왔습니다. 정중부를 중심으로 한 무신들이 반란을 일으켜 의종을 쫓아내고 명종을 새 왕으로 앉힌 거죠. 하지만 명종은 허수아비에 불과했고 이때부터 백 년간 무신정권 시대가 시작됩니다. 무신들은 서로 권력을 차지하려고 죽고 죽이는 싸움을 벌였고 결국 최충헌이 승리하면서 육십 년간 최씨 무신정권이 이어지게 됩니다. 이 시기 백성들의 삶은 최악이었어요. 수탈과 가난에 시달리던 농민과 천민들이 대규모 반란을 일으켰는데 천백칠십육 년에는 공주 명학소에서 망이와 망소이가 봉기했고 천백구십팔 년에는 최충헌의 노비였던 만적이 반란을 계획했다가 발각되기도 했죠. 만적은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있느냐며 신분제 자체를 부정하는 혁명적인 주장을 펼쳤는데 이는 수백 년 앞선 생각이었습니다. 고려는 내부에서 썩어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때 동쪽에서 더 큰 재앙이 밀려오고 있었습니다. 이십삼 대 고종 때는 아시아 전체가 전쟁의 소용돌이에 휩싸입니다. 칭기즈 칸이 몽골을 통일하고 세계 제국 건설에 나섰거든요. 몽골에 쫓긴 거란이 고려 땅 강동성을 차지하자 몽골과 금나라 고려가 손잡고 천이백십구 년 거란을 멸망시킵니다. 이후 몽골과 고려는 형제 관계를 맺고 곡물을 주고받았는데 천이백이십오 년 몽골 사신이 귀국길에 피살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몽골은 고려의 짓이라고 의심하며 복수를 다짐했고 천이백삼십일 년 살리타 장군이 이끄는 몽골군이 쳐들어오면서 삼십 년간의 전쟁이 시작됩니다. 몽골군은 강력했지만 고려의 저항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충헌의 아들 최우는 천이백삼십이 년 수도를 강화도로 옮깁니다. 강화도는 섬이라 물살이 세고 공격하기 어려웠거든요. 몽골군은 강화도는 포기하고 대신 고려 땅을 초토화시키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땅을 다 점령하면 왕도 결국 항복할 거라고 생각한 거죠. 하지만 살리타 장군은 처인성 전투에서 승려 김윤후가 쏜 화살에 맞아 죽습니다. 처인성에서는 군인뿐만 아니라 백성과 승려까지 모두 모여 돌과 창을 들고 필사적으로 싸웠어요. 몽골군은 황룡사 구층 목탑까지 파괴했습니다. 고려 사람들은 불교의 힘으로 나라를 구하겠다며 팔만대장경을 만들기 시작했죠. 평민부터 귀족까지 전 계층이 참여한 이 목판은 인류 최고의 예술품으로 평가받습니다. 백성들은 나라가 무너질 위기 속에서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고려왕이 몽골에 가서 항복하겠다고 약속하면서 천이백삼십구 년 몽골군이 잠시 물러났는데 몽골이 계속 요구한 건 출륙환도였습니다. 강화도에서 나와 개경으로 돌아오고 몽골 칸에게 직접 와서 항복하라는 거였죠. 고종은 개경으로 돌아가고 싶었지만 최우의 아들 최항이 강경하게 버텼습니다. 천이백오십칠 년 최항이 죽고 아들 최의가 권력을 물려받았는데 최의에게는 정권을 이끌 능력이 부족했어요. 결국 천이백오십팔 년 무신 김준과 유경이 최의를 살해하면서 육십 년 최씨 무신 정권이 막을 내립니다. 형식적으로나마 왕권을 되찾은 고종은 더 이상 버틸 수 없다고 판단하고 몽골과의 평화를 택했습니다. 그 증표로 태자를 몽골로 보냈죠. 태자가 몽골에 도착했을 때는 쿠빌라이와 아릭부카가 서로 황제 자리를 놓고 싸우고 있었습니다. 태자는 쿠빌라이에게 운명을 걸었고 쿠빌라이가 승리하자 그는 감격하며 태자를 후하게 대접했습니다. 쿠빌라이는 태자가 요구한 여섯 가지를 들어줬는데 특히 고려의 풍속을 고치지 않겠다는 이 약속은 앞으로 고려 왕조 체제를 지키는 중요한 근거가 됐죠. 고종이 죽자 고려로 돌아온 태자는 이십사 대 원종이 되었고 쿠빌라이도 정식 황제가 되며 나라 이름을 원으로 바꿨습니다. 이렇게 삼십 년에 걸친 여몽 전쟁이 끝났어요. 원종은 쿠빌라이의 힘을 빌려 왕권을 회복하려고 생각했습니다. 최씨 무신 정권이 무너진 뒤에도 김준이라는 무신이 권력을 잡고 있었거든요. 원나라는 개경 환도를 재촉했지만 김준은 자신의 근거지인 강화도를 포기할 수 없었죠. 하지만 원종은 천이백육십팔 년 김준을 제거하고 천이백칠십 년 마침내 개경으로 환도하며 무신 정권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그러자 원종과 친몽 정책에 반대하는 반란이 일어났는데 바로 삼별초였습니다. 그들은 고려 최강의 전투병력이었지만 천이백칠십삼 년 여몽연합군에 의해 결국 진압됐습니다. 원종은 쿠빌라이의 딸과 자기 아들을 결혼시키자고 몇 번이나 청했습니다. 그래서 천이백칠십사 년 태자가 쿠빌라이의 딸 제국 대장공주와 혼인했는데 그가 바로 이십오 대 충렬왕입니다. 원종은 사돈관계를 맺어 고려의 생존을 꾀했지만 충렬왕이 원나라에서 돌아올 때 스스로 변발을 하고 온 걸 보고 백성들이 통곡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이때부터 약 백 년간 원 간섭기가 시작됩니다. 원나라는 고려의 풍속과 제도를 인정하는 한편 왕을 통제하며 정치, 경제, 사회 모든 면에서 간섭을 강화했습니다. 고려 왕실의 지위가 격하되면서 호칭도 한 단계씩 낮아졌는데 폐하는 전하로, 태자는 세자로 바뀌었죠. 고려왕 이름에는 원나라에 충성한다는 뜻의 충자가 붙었고 끝 글자도 조나종 대신 왕으로 바뀌었습니다. 원나라의 요구로 끌려간 젊은 여자들을 공녀라고 불렀는데 공녀는 원 황제의 궁녀나 신하의 첩이 되거나 노비로 팔려갔습니다.
하지만 원 간섭기에도 고려 문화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원나라와의 교류로 새로운 문물이 들어왔죠. 목화씨를 가져온 문익점 덕분에 백성들이 따뜻한 옷을 입을 수 있게 됐고 화약 기술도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 금속활자 인쇄술이 발전했는데 세계 최초의 금속활자본인 직지심체요절이 만들어진 게 바로 이때였습니다. 천삼백칠십칠 년에 만들어진 이 책은 독일 구텐베르크보다 칠십팔 년이나 앞선 거였죠. 고려 사람들의 기술력과 문화 수준은 어려운 시기에도 빛을 발했습니다. 반면 원나라 황제에게 잘 보이려고 고려보다 원나라에 충성하는 권문세족이 생겨났습니다. 원나라를 등에 업고 관료사회를 장악한 이들의 대표적인 인물이 기철인데 공녀로 갔다가 원 황제 부인이 된 기황후의 오빠였어요. 권문세족의 부정부패로 백성들의 삶은 피폐해졌습니다. 고려는 겉으로는 독립국이었지만 실제로는 원나라의 그늘 아래 신음하고 있었죠. 그런데 십사 세기 한 젊은 왕이 모든 걸 바꾸려 합니다. 삼십일 대 공민왕이 왕위에 오르자마자 원나라 반대 운동을 벌이며 나라를 뜯어고치기 시작합니다. 몽골식 변발과 복장을 금지했고 권력을 휘두르던 기철을 죽여버렸으며 뺏긴 땅도 되찾았습니다. 당시 원나라가 홍건적의 공격으로 급격히 몰락하고 있었거든요. 공민왕은 떠돌이 승려였던 신돈을 등용해 개혁을 추진했는데 신돈이 특히 성균관을 크게 키워서 젊은 학자들이 대거 배출됐습니다. 이들이 바로 조선 건국의 핵심이 될 신진사대부였죠. 혼란의 시대에 장군 이성계가 역사에 등장합니다. 홍건적과 왜구를 시원하게 격퇴하며 백성들의 인기를 한몸에 받았고 신진사대부 정도전과 손을 잡고 개혁의 뜻을 품습니다. 몇 년 뒤 명나라가 고려 북쪽 땅을 자기네 거라고 통보하자 우왕과 최영 장군은 명나라를 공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성계가 사불가론을 내세우며 끝까지 반대했지만 소용없었죠. 최영은 남아 왕을 지켰고 이성계가 요동 정벌에 나섰습니다. 이성계가 이끄는 고려군이 압록강의 작은 섬 위화도에 이르렀을 때 역사의 물줄기를 뒤바꿀 결정을 내립니다. 천삼백팔십팔 년 위화도 회군이었죠. 개경으로 돌아온 이성계는 최영을 죽이고 왕을 내쫓았으며 창왕을 세웠다가 몇 달 만에 공양왕으로 갈아치웠습니다. 이렇게 이성계 일파가 조정을 장악한 가운데 개혁의 방향을 두고 의견이 갈렸습니다. 정도전 같은 급진 세력은 이성계를 새 왕으로 세우려 했고 정몽주 같은 온건 세력은 고려를 지키며 순차적으로 개혁하고자 했죠. 결국 이성계의 아들 이방원이 정몽주를 살해했습니다. 고려의 마지막 충신 정몽주가 죽고 나자 이제 이성계 앞을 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천삼백구십이 년 공양왕이 쫓겨나며 이성계가 새 왕조를 열었고 이듬해 나라 이름을 조선으로 바꿨습니다.
이렇게 고려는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거란 십만 대군을 물리치고 삼십 년 몽골 전쟁을 버텨낸 저항 정신의 나라였지만 결국 내부의 권력 다툼과 부패가 사백칠십사 년 왕조를 무너뜨렸죠. 고려가 남긴 코리아라는 이름은 지금도 전 세계에 울려 퍼지지만 그 찬란했던 왕조는 다시 돌아올 수 없습니다. 생각해보면 고려는 조선과 많이 달랐습니다. 여성이 재산을 상속받고 재혼도 자유로웠으며 신분의 벽도 낮았고 국제무역으로 개방적이었죠. 하지만 조선은 엄격한 유교로 신분제를 강화했고 사대주의에 빠졌으며 여성의 지위는 땅에 떨어졌습니다. 만약 고려의 개방적이고 자유로운 문화가 계속 이어졌다면 우리 역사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